어? M 저거 우리 팀 오리스 애니 부산데? 요즘 승건이 이 새끼 인사질 한다고 래쉬 안 들어오네.
리얼.
제 여친이랑 노는데 바쁜데 우리가 눈에 보이겠냐고.
나쁜 놈.
그니까.
그건 그렇네.
아싸리식 게임. <laughs>
마음이 아프다.
저랑 같이 방 쓰듯이 사람 없나요?
아이. 보여주라, 홍.
뭘 보여줘.
홍깨. 오, 깜짝이야. 갑자기 사이트에서 대시 나왔어. 밴딧을 깨도 의미가 없다니까?
아, 열 사람이 없구나. 어이.
에이씨.
미라 반피일 거야, 아마. 미라 아마 반피.
발키리 컷.
오. 너무 좋고. 누구 뽕 받았다.
Located a bomb.
드로닝. 복도 없고. 야, 이거 사이트 앞쪽 계단, 사이트 앞쪽 계단에 메루시 있어. 사이트 앞 계단에 메루시. 나 오른쪽 갈게.
저, 아이, 뮤트 잡았어.
그치? 어, 뭐야. 아, 와, 놀래라.
뭐야.
그 방 안에 예거.
뭐야. 나 저거 설치하고 있었는데.
그 방 안에 예거. 에이스. 이거, 닭다운, 닭다운.
얘가 나오냐?
닭다운, 닭. 닭다운.
아, 오케이.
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.
얘가 그대로 있을 거야. 뭐야, 이거 서로 안 됐어?
The defuser is now secured.
발키리 깼고.
와, 이걸 뭐야? 메르시 1층.
나온다, 도미, 나온다.
Defuser is online and active.
반피야.
Op 4 last operator standing.
그쪽 계단으로 올 거야.
에이스야.
그 계단으로 올 거야. 어, 그쪽 방으로.
괜찮아, 이거 우리 각 좋아. 밟았다.
그쪽.
와, 이거
아, 이게 안으로 들어가냐?
Friendly operator remaining.
이렇게 밀냐? 야, 우리 각 좋아, 각 좋아.
70.
이겼다.
어, 됐다.
이겼다, 이겼다. Nice.
나이스.
OpFor eliminated.
아, 애기 존나 세다. P70이었는데 두 대 컷나?
근데 왜 저게 안으로 밀려?
P70인데 두 대 컷이 나네. 와, 존나 세네, 진짜.
오, 요즘 열심히 해야 돼. 아, 내 자리 하지 말자, 얘들아.
Blue, blue, 뭐야?
아, 미친, 얘 섬광 안 먹었어?
One OpFor remaining.
안 먹었네요.
어떡해? 거울디, 거울디.
아, 골이 없어.
어, 잡았네. 잡았네.
일단 사이트.
할게. 섬광 어떻게 안 먹었어? 세 개 더 줬는데? 하나 위치 몰라, 아예.
Bomb defusion initiated. Protect the defuser.
얘, 43, 438, 438.
네, 시간 받아줄게.
발캠이 하나 있나 본데. 위치 모르겠네.
나 복도로 가는 거 볼게.
아, 피 또 깔았어.
어?
반피야. 어, 그쪽에 조심해.
해제하는데? 아니네? 뭐야, 뭔 소리야.
Down to one friendly.
들렸는데?
어, 너무 좋아, 이런 드론이. 어, 시간 안 돼, 시간 안 돼, 시간 안 돼. 이겼다, 이겼다. GG.
어.
믿고 있었다고.
웬일로 친구들이 열심히 벽을 막냐?
로테는 알아서 말아, 예, 뚫어주시구이. 뚫을 사람이 없네.
OpFor has yet to locate a bomb.
오우, 애쉬한테 죽었네.
왜? 잡은 게 아니라 죽은 거네.
Of course.
아니.
빠져야지. 어, 뭐야. 뭐 서내리고. 어, 야, 그거 한 명 바로 앞인데? 빨개 쪽 하나.
오케이.
씨발, 들켰는데, 캠.
오, 뭐야, 이거 언제 뚫렸대, 이거?
히바나인, 히바나 그, 어디고? 어쨌든 인.
옆에 있어.
냉. 캠이 없는데, 여기는. 중계 하나, 중계 하나. 중계 그 1층에 바리, 그, 철조망 깠어.
어. 오케이. 뭐, 캠 다 깨졌는데?
어, 하나 남았어. 있다, 중계 하나 올라온다. 올라왔어, 중계 하나 올라왔어, 올라왔어.
OpFor found a bomb. You must defend it.
얘 에이스다. 에이스 맞나?
이 옆에만 안 깨졌으면 좋겠는데.
어디 붙였을까?
씨발.
이 옆에 붙였네.
딱 깨네.
Wow.
얘들아, 나 clear한다고 시간 좀 거야.
시간 나고 있는데?
Located a bomb.
어, 얘네 궁 존나 많네. 하나 다운.
OpFor, last stop standing.
나 배터리 앞이야.
15 seconds left.
에이스 다운. 어, 뭐야, 한 명 남았네, 갑자기?
뭐야?
10 seconds to go.
뭐,
어? 아.
OpFor eliminated.
저게 아마룬가?